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쭉이에요. 어느덧 해지니 활동이 마지막 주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어서 그런지 시간이 빠르게 흘러간 것 같네요. 마지막 활동인 만큼 그동안 해쭉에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 되돌아보고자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1, 2주차에는 대학생 기자단 발대식이 있었습니다. 저희 해쭉이 한국해양진흥공사에 직접 방문해 임명장도 받고 직원분들과 담소도 나눈 정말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특히나 점심으로 먹었던 고급 중화 음식들이 아직도 기억에 남네요. 3, 4주차에는 한국해양진흥공사의 친환경 사업을 소개하는 활동을 했는데요. 지구온난화가 심해짐에 따라 각종 환경 문제에 부딪힌 해운산업을 지원하기 위한 여러 사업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죠. 해당 활동을 통해 한국해양진흥공사가 해운산업에서 어떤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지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해운재건 5개년 계획, 해진이가 5, 6주차 때 다룬 내용이었습니다. 한진해운의 파산으로 인해 급격히 기울었던 대한민국의 해운산업을 다시 부흥시키기 위해 수립된 계획으로서 한국해양진흥공사가 세워지게 된 배경으로 작용하기도 했죠. 추가적으로 해진공의 새로운 계획인 KOBC 2030 비전 또한 해당 주차 때 알아봤습니다. 7, 8주차에는 실제 해진공 직원분들과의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저희 해쭉에서는 리스크 준법팀 직원분들과 1시간가량 유익한 대화를 나눴는데요. 리스크 준법이 어떤 부서인지, 해진공에 입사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해진공에 취업하기 위한 꿀팁은 무엇인지 등 다양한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차에서는 해운정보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해진공에서 제공하는 해운정보 서비스의 개요, 해당 서비스의 필요성, 제공하는 정보의 종류 등 실제 해운산업에 종사하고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분들까지 관심을 가질 만한 주제였던 것 같습니다. 해당 활동을 통해 저희 해쭉도 해운정보 서비스에 대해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쭉의 활동을 쭉 되돌아봤는데요. 짧으면서도 긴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해쭉은 이번 주를 기준으로 활동을 종료하지만 해운산업과 해진공에 대한 사랑과 열정은 앞으로도 쭉 가질 예정입니다. 그동안 해쭉을 사랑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